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예수를 바라보자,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누구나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갖고 살아야 삶의 의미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만일 사람들이 내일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리고 바라보는 것을 갖지 못한다면 이 세상에서 살아갈 의미를 다 잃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사람들은 혹은 돈을 바라보고 권력을 바라보고 명예나 지위나 권세를 바라보고 또 여러 가지 학문적인 성취를 바라보고 그게 희망을 두고 열심으로 노력하고 애쓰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바라는 것이 있다는 것, 간절히 바라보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것, 이것이 있다는 것은 삶에 있어서 끊임없이 낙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용기의 원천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인간이 바라보는 모든 것은 영원한 것이란 하나도 없습니다. 세월이 흘러가고 역사가 변천되고 나라가 바뀌어지면 인간이 바라보는 것들도 휴지 쪽지같이 구겨지고 연기와 안개같이 사라질 때가 많습니다. 저는 요번에 미국을 둘러서 지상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인 덴마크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었습니다. 저는 덴마크의 농촌에 가보고 깜짝 놀랐었습니다. 여태까지 덴마크에 잘 산다 잘 산다 해도 나는 산간벽지의 농촌이 그렇게 잘 사는 줄은 몰랐었습니다. 덴마크의 가장 산간벽지인 우리 한국에서 말하면 강원도 저 시골 두메산골 같은 데를 가보았는데 그곳의 모든 시설이 우리 여의도보다 더 나은 것입니다. 그럴 정도니까 덴마크의 사람들이 얼마나 잘 살고 있다는 것을 가히 짐작하고도 남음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덴마크의 인구는 오백만 명밖에 안 되는데 일 년에 자살하는 수는 삼천 명이 넘습니다. 그러면 왜 이 지상에서 무엇 하나 부러울 것 없이 그렇게 가장 잘 사는 나라 백성들이 일 년에 삼천 명 이상씩 스스로의 목숨을 끊고 자살하냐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으로서 세상에 바라는 것은 하나도 영원한 것이 없고 참으로 우리의 영혼에 만족을 줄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잘못된 것을 바라보고 있을 때는 그것을 성취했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참으로 영원한 만족은 다가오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진실로 바라보아야 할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영원한 소망이 되시고 영원한 기쁨과 평안과 만족이 되기 때문에 성경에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고 말한 것입니다. 부귀와 영화, 공명, 금전, 정치적인 권력, 청춘, 이 모든 것을 바라본 사람들은 그 어느 인생의 한 시점에서 절망해버리고 말 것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바라본 사람은 일생을 살면서 영원까지 결코 실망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왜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실망을 가져오지 않을까요? 첫째로, 우리는 예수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 일생의 죄가 용서를 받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아담 이후로 하나님을 반역한 원죄를 걸머쥐고 거기에 우리의 몸으로 행한 수없이 많은 자범죄에 눌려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이 죄악을 아무리 씻으려고 해도 씻을 수가 없습니다. 죄를 정하기 위해서 법 앞에 나가면 심판을 받게 되고 윤리와 도덕적인 행위에 의지하게 되면 자기의 행동이 늑마보다 더 더럽고 추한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 어떤 힘과 노력을 다한다고 할지라도 자기의 죄사함을 얻을 수가 없고 죄를 정결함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바라보게 될 때 문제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자, 이 여자를 율법주의자들이 끌고 와서 돌로서 쳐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다른 데 끌려간 것이 아니라 예수의 앞에 끌려왔다는 것이 그 여인에게는 크나큰 다행이요 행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모세 율법으로 집행하는 제사장의 나 재판관 앞에 나갔더라면 여부 없이 그는 돌로 쳐 죽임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 여인이 윤리와 도덕적인 인간 행위를 주장하는 도덕론자 앞에 섰더라면 여부 없이 무서운 중죄인으로 다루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 죄에서 놓여날 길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여인이 다행하게 끌려온 장소가 예수 앞에 끌려왔고 그 여인은 예수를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이 여인을 정죄했나요? 주님께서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율법주의자나 도덕주의자들 앞에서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 저들의 감추인 죄악을 주님께서 드러내놓음으로 율법주의자나 도덕주의자들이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도망쳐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여인에게 주께서 말씀하기를 여인아, 너를 정죄하는 자가 있느냐? 물었었을 때 이 여인이 돌아보고 다 도망치고 아무도 정죄하는 자가 없는 것을 알고 주여 없나이다 말하자 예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 죄를 짓지 말라.
예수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 이 여인의 죄를 당신이 책임지시고 이 여인을 죄악의 사슬에서 풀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와 같은 역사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여 마지막 돌아가실 그 시간에도 행하신 것입니다. 우편 강도, 좌편 강도가 다 살인 강도, 도적질한 강도로서 함께 십자가에 못 박여 있었습니다. 모든 군중들이 예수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며 침을 빼앗고 욕을 할 때 우편 강도와 좌편 강도도 함께 예수를 욕하다가 우편 강도의 마음속에 전광석화와 같이 계시의 빛이 비춰왔습니다. 이 사람은 평생에 나쁜 일을 한 적은 한 번도 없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마음의 계시가 오자마자 그는 예수를 쳐다보고 말했습니다. 주여, 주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의 신앙 고백을 붙들어서 즉시로 이 사람의 죄를 그 자리에서 용서하시고 오늘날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래서 예수를 바라보자 말자 예수님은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를 그 십자가에 흘리신 보배로운 피의 공로를 통하여 용서하여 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죽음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죄 지은 그대로, 못난 그대로, 빈손 든 그대로 늑마 같은 인생을 가지고서 우리는 예수 앞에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율법 앞에 나오면 심판을 받고 말 것인 것입니다. 도덕이나 윤리 앞에 나오면 처참하게 버림당하고 말 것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앞에 나와서 예수를 바라보게 될 때 십자가에서 흐르는 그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너의 죄, 나의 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청산해버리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마음과 양심에 눌리면서 해방을 얻고 성령이 강물같이 마음속에 넘쳐나며 하나님 앞에 조금도 부끄러움이 없이 떳떳하게 담대하게 나가서 서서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영생의 소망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예수를 바라봐야 할 것은 우리의 치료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할 것인 것입니다. 아담 이후로 인간은 다 병들었습니다. 영이 병들고 도덕이 병들고 마음이 병들고 몸이 병들고 가정이 병들고 생활이 병들고 세계가 병들고 역사가 병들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어느 곳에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여 일어나며 서로 살상과 피 흘림을 즐거워하고 미움과 분노, 시기와 질투, 원한과 원망이 안 들어찬 곳이 어디 있습니까? 인간은 그 가정으로부터 시작해서 사회, 세계 전체 가시밭길을 걸어가며 피투성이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치료받아야 마땅합니다. 치료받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인간이 발견한 정치나 철학이나 과학이나 윤리나 도덕으로 치료함을 받았나요? 치료함을 받았다면 오늘 세상이 더 이렇게 무섭게 병들어져 가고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치료해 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여러분 완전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 속에는 무질서나 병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그래도 완전한 그 질서가 우리 몸속에 흘러들어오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근처에만 가더라도 모든 무질서는 질서로, 모든 흑암은 광명으로 변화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은 어찌할 수 없이 우리의 치료자로서 군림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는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백부장의 종이 심히 중풍에 걸려 죽어갈 때 그가 예수께 나와서 예수를 바라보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 간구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라고 말하셨습니다. 백부장이 주여, 주께서 우리 지붕 밑에 들어오는 것을 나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 밑에도 종이 있고 나도 수하에 있는지라 내가 이 군인들을 가라면 가고 이 종들을 오라면 오나이다. 주께서 말씀 한마디만 하소서. 예수님이 그 믿음에 감탄해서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라고 하자 그 중풍병 환자가 즉시로 나았었습니다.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린 아버지가 비통한 가운데서 예수께 나와서 주여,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말할 때 주께서 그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 아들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회당장의 딸이 죽었을 때 그가 예수를 바라보고 나와서 많이 간구하며 예수께서 가서 그 딸의 손을 잡고 딸아 일어나라고 말씀하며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병들었을 때 예수를 바라보면 예수께로부터 치료의 강물이 흘러내립니다. 영적인 병, 마음의 병, 도덕적인 병, 가정의 병, 생활의 병, 이 모든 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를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치료를 주는 치료의 원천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덴마크에서 하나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덴마크 사람들은 물질적으로 너무 잘 살고 정부에서 사회보장제도가 잘 되기 때문에 물질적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국민 전체에서 예수 믿는 사람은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우리 한국보다 훨씬 더 무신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리고 도대체 사람들이 복음 증거에 모여오지를 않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나라일수록 하나님을 멀리하고 난 다음 병들지 않은 사람 없습니다. 덴마크의 사람들은 무섭게 정신적으로 병들고 마음으로 병들고 육체로 병들고 생활과 가정이 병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물질로만 흥하고 잘 산다고 해서 행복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물질이 흥하고 생활이 윤택하다고 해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치고 정신적, 육체적 생활에 병들지 않은 사람을 찾아보지 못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병을 고치는 그리스도를 선포하자 역시 그곳에서도 구름대같이 사람들은 모여왔습니다. 나는 그 중에서 가장 큰 기적 하나를 봤습니다. 엘렌 여사라고 나이가 한 오십 대 여사인데 십오 년 동안 신장염에 걸려서 신장 하나가 다 썩어버리고 하나가 거의 다 썩어서 사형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이제 그에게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머리 색깔도 다 변하고 얼굴은 완전히 누렇게 떠버렸습니다. 몸은 퉁퉁 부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성경에 있는 도르가처럼 잘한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가 많은 재산이 있었는데 그 재산을 가지고서 선교 사업에 끊임없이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선교사를 보내는데 헌금을 하고 선교지에 헌금을 하고 자기 교회 목사님이 선교 여행하는데 뒤를 받들어주고 그래서 그런 선교 여행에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고넬료에게 주님께서 내 구제가 하나님께 기억한 바 되었다고 말한 것처럼 이 엘렌 여사가 자기의 재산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사업에 끊임없이 투자한 것이 하나님께 기억한 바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그날 허닝이라는 곳에서 있는 가장 큰 공회장에 삼천오백여 명의 성도들이 모였는데 말씀을 증거하고 난 다음에 병자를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저희 가슴 속에 환하게 계시가 옵니다. 한 여인이 신장병으로 죽어가는데 예수님께서 고치시는 모습이 내 마음속에 떠올랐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여기 한 여인이 있는데 신장병으로 죽어가나 하나님께서 오늘 고치신다고 말하자 성령의 뜨거운 불길이 마치 뜨거운 기름을 붓듯이 그 몸속에 확 부어지더랍니다. 그래서 병난 사람 간증할 때 간증하러 나왔는데 여러분, 구라파에서 여태까지 제가 복음 전가하고 병자 위해서 기도를 많이 했지만은 가장 덴마크에서 많은 사람들이 병 고침을 받고서 치료의 간증을 하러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나와서 나는 신장염으로 앓다가 나왔다. 왜냐하면 내 신장에 뜨거운 기름을 붓는 것 같은 감격이 오더니만 온몸의 고통이 사라지고 상쾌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한 이틀 지난 동안에 머리 색깔이 완전히 그냥 휘어지고 바래던 것이 색깔이 달라져서 원색이 돌아와요. 얼굴에 뜬기가 없어지고 부은 것이 다 깨끗해지고 그리고 그 교회 목사님인 피더라는 목사님이 내게 와서 세상에 이런 기적을 본 적이 없다. 그 여인은 바로 우리 교회 교인이다. 그런 완전히 죽은 여인이었다. 그런데 머리 색깔이 이 며칠 상관에 이렇게 원색으로 돌아오고 얼굴 빛깔과 몸이 이렇게 건강으로 돌아오는 것은 처음 보았다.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이 여인이 주의 사업을 위해서 그렇게 많이 투자를 하고 하늘나라에 저금해 놓았더니 하나님이 기억하신 말이야. 이번 가을에 나와 함께 아프리카 선교여행에 함께 출발하기 위해서 이젠 즐겁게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보고를 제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병들었을 때 예수께 나와서 예수를 바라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를 바라보고 주 앞에서 기도할 때 오늘날도 주님께로부터 치료하고 생명을 주는 생수의 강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환난 당했을 때 우리는 예수를 바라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갈릴리 호수에 풍파가 일었었습니다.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시는데 예수와 함께 배를 탄 제자들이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배를 바로 잡아보고 넘쳐들어오는 물을 퍼내려고 죽을 애를 쓰고 힘을 써보았지만 인간의 지식과 지혜와 경험과 노력이 한계점에 도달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물은 퍼낼 도리가 없이 퍼부어 들어왔었습니다. 배는 이제 방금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인간으로서 배를 바로잡을 도리가 없습니다. 절망에 처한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주님을 깨워 일으켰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께서 즉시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심에 바람과 바다는 순식간에 조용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감탄했었습니다. 이 어찌된 일인고, 이 누구인가, 어찌하여 바람과 바다조차 이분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 왜? 예수님은 우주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시기 때문에 주께서 명령하시면 산천초목이 다 일어서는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지으셨기 때문에 주께서 만물을 다스리신 것입니다. 이 주님이 여러분의 주가 되시고 여러분의 신앙의 머리가 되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환난 당했었을 때 주님을 쳐다봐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내가 환난 때 너와 같이 하여 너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는 덴마크의 허닝에서 피더 목사님의 간증을 들었었습니다. 전 세계가 불황에 있으니까 덴마크도 불황이 다가왔습니다. 자기 교인 중에 한 사람이 건축업을 크게 했는데 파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재산이라고는 오만 크로네밖에 남지 않았었습니다. 한 오만 크로네라면 한국 돈으로 한 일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오만 크로네를 교회에 가지고 왔더랍니다. 목사님, 내가 여태까지 사업을 하는데 주님 중심으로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젠 파산했습니다. 내게 있는 재산이라는 것은 전부 다 합쳐봤자 오만 크로네밖에 없습니다. 나는 이 오만 크로네를 하나님께 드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겠습니다. 나는 인간의 수단과 지혜와 방법을 다 썼지만은 인간으로서는 이제는 의지할 곳이 없으니 하나님만 바라보겠으니 하나님의 도움을 허락하도록 해주십시오. 그래서 피터 목사님이 이 오만 크로네를 받고 난 다음 당신이 하나님께 심었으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해주었는데 삼 개월 후에 그 사람에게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정부에서 주도하는 사업인 오백만 크로네의 거대한 공사에 입찰을 했는데 모든 사람을 제껴놓고 난 다음 이 사람에게 낙찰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이 시작하고 난 다음부터 시작해서 계속 문이 열리는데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기적이 자꾸 열려가지고서 이 사람은 파산에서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환난에서 안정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사업을 크게 하는 귀한 사람이 되었다는 간증을 들어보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환난 당할 때 주님께 나와서 주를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환난 당할 때 인간의 수단이나 방법이나 세상 바라보면 점점 더 깊은 환난으로 들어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무시는 예수를 깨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부르짖어 기도하여 주님을 깨워 일으키면 주께서 환난당한 여러분의 환경을 잠잠하게 하여 주시고 환난 시 여러분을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날 때 예수를 바라봐야 합니다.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이 세상에 바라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치나 권세나 명예나 지위나 금전이나 부귀나 영화나 하나 없이 이제 전부 다 우리를 떠나갈 때가 바로 세상을 떠나갈 때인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썩어질 이것만 다 쥐고 있다가 그가 마지막 세상을 떠날 때 하나도 건져줄 수 없고 붙잡아 줄 수 없고 가져갈 수 없는 것 때문에 가장 처절한 절망에서 몸부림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마지막 세상을 떠나기 전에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예수를 바라볼 때가 온 것인 것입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은 여러분과 나에게 말씀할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게 일러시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리라.
우리의 죽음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심장의 맥박이 서고 모든 혈맥이 식어지고 그리고 수족이 싸늘해지고 마지막 숨이 우리의 목에 걸려서 넘어갈 때 이 죽어가는 생명을 끌어일으킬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바라볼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는 음부에 내려가셔 사망과 음부를 다 철폐하시고 무덤을 파헤치시고 일어나셔 생명의 첫 열매가 되셨으므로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께 접붙임을 받은 우리들은 바울 선생처럼 말할 수 있습니다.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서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의 세력은 마치 낡은 휴지 쪽지같이 찢어져 버리고 말 것인 것입니다. 사망의 불안과 공포란 것은 아침 안개처럼 사라져버리고 말 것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 속에 가득하고 부활하신 예수께서 나와서 우리 손잡고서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영원한 고향으로 잘 들어왔다. 이제 아버지께로 가자고 할 때 우리의 일생에 살아올 동안에 당한 수없이 많은 슬픔과 고통과 좌절감은 꿈에 본 듯 잊어버리고 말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강림하신 그날에 모두 다 부활의 몸을 얻게 되는 것이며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고함과 하나님의 나팔로 진야로 쫓아 강림하시니 주 안에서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우리들이 변화되어 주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인 것입니다. 때가 찼고 주의 강림하실 날이 가까워왔습니다. 저는 매년마다 구라파를 여행합니다. 그러나 요번만큼 어수선한 때는 처음 보았습니다. 레바논 전쟁은 계속해서 피를 흘리고 이란과 이락은 서로 목줄을 누르고 싸우고 그리고 아프리카의 검은 대륙에 하루도 평안 없이 전쟁은 일어나고 처치의 기근의 소식은 일어납니다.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일어나며 처치의 기근과 지진이 있고 사람들은 바다의 파도 소리만 요란스러워도 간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유럽에 있는 목사들과 이야기해 보았었습니다. 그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얼마 있지 아니하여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라고요. 유럽의 십 개국이 연방에 대해 통합될 것이라고. 그리고 얼마 있지 아니하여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전 유럽을 손에 잡고 마지막 흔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하기 전에 그들이 먼저 자백하는 것을 보았었습니다. 소련은 지금 격동하는 아랍 세계를 뒤에서 조종해서 아랍연합군을 자기들의 수하로 수하로 끌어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먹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래서 소련은 아랍과 함께 나중에 대거로 이스라엘을 침공해 들어올 것입니다.
이 길은 우리 눈앞에서 이미 닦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구라파의 십 개국은 구라파 연방으로 통일되고 마는 것입니다. 세계는 마지막 주의 강림하실 무대를 준비하고 있고 이것은 우리 눈앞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주의 강림하심이 언제 일어날지 모를 그러한 순식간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할까요? 이러할 때 돈을 바라볼까요? 지위를 바라볼까요? 명예를 바라볼까요? 세상 권세를 바라볼까요? 인간의 쾌락을 바라볼까요? 썩어질 것을 바라볼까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 자랑을 바라보고 살다가 영원한 멸망으로 떨어지는 자리에 들어갈까요? 그렇지 않으면 이럴 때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실까요? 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 하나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자기 목숨과 무엇과 바꾸겠습니까? 이 세상의 부귀, 영화, 공명이라는 것은 하나의 쓰레기 더미에 불과한 것입니다. 잠시 있다 사라지고 하나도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과 나를 사랑하시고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로부터 오는 믿음을 받아들인 그 사람만이 영원한 부활을 얻고 후회할 것이 없는 영원한 삶을 얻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다 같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때가 찼고 주님의 강림하심이 가까워왔습니다. 마귀는 택한 자라도 미혹하려고 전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리를 잘못된 곳으로 바라보게 하려고 온갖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 이럴 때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여 예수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도 예수를 바라보고 점심때도 예수를 바라보고 저녁때도 예수를 바라보고 자나 깨나 예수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와 더불어 먹고 자고 깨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 강림하시는 날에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 죄사함이 있고 예수 안에 치료함이 있고 예수 안에 환난당한 자 평안을 얻을 수 있고 예수 안에 영생을 얻을 수 있사오니 주 예수를 바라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